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이옥션의 안중현 부장입니다. 제가 지금 군자역에 나와 있는데요. 군자역은 강남 접근성도 좋고요. 종로나 광화문으로 출퇴근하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선호되는 지역입니다. 이쪽 군자역 지역은 다세대나 다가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평당 삼천이 넘은 아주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십 분만 가면 여러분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물건이 있으니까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시죠. 여러분, 저 앞에 버스 정류장이 보이십니까? 제가 이제 뒤돌아서서 일 분만 걸어가면 저의 물건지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물건지를 향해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 물건입니다, 여러분. 풀하우스라고 보이시죠? 예, 이 물건이 오늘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물건입니다. 자, 제가 지금 목적지에 다 왔습니다. 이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근린주택입니다. 일 층, 이 층은 고시원으로 등재되어 있고 나머지 삼, 사, 오, 육 층이 주택으로 되어 있어요. 좀 독특하죠? 가까이 가서 한번 제가 쭉 주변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편물이 아직 많이 가져가지 않고 남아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현관이고 약간 관리가 덜 된 모습이죠. 이런 거는 뭐 한번 치기만 하면 금방 깨끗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치명적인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뒤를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가스 계량기가 있습니다. 일곱 개, 열두 개, 열두 개의 가스 계량기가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아, 여기는 뭔가 제시회처럼 보이는 건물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사이에 이제 동간은 괜찮아 보이고요. 한번 들어가서 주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여러분에게 다중주택, 다가구, 근린주택을 소개하면서 돈 될 만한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근린주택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이런 물건을 원하시는 고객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렇게 사 층은 주인이 거주하고 일 층, 이 층, 삼 층을 세놓는 물건을 한번 추천드려 볼까 합니다. 임대를 잘 놓으려면 그 물건의 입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다짜고짜 오늘은 얘가 어디에 위치하는지 그 위치부터 한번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옥션 사이트를 보면 여기 카카오맵을 딱 누르시면 지도가 뜹니다. 이렇게 군자역이 나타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골목을 따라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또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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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분만 걷다 보면 군자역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아, 군자역은 강남 접근성도 좋고 종로나 광화문으로 출퇴근하는 분에게도 잘 이용되고 있습니다. 군자역에 있는 물건 너무나 좋아서 여러분에게 자신감 있게 아, 추천드려서 이렇게 현장도 갔다 왔는데요. 이공이삼 타경 육일이구이 사십 점 팔사 평의 땅이에요. 네모 반듯한 땅이고 건폐율 육십 퍼센트를 알뜰하게 채워서 지었습니다. 그래서 건물 면적은 약 백칠 평 되고요. 현재는 십육억 오천에 최초 감정 나왔고 지금은 십삼억 정도의 일 차 유찰이 돼서 진행됐는데 사실은 좀 더 낮은 금액에 낙찰을 받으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소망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 층, 이 층은 고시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사, 오, 육 층이 주택으로 되어 있죠. 일 층, 이 층, 삼 층은 임대를 놓고 사 층, 오 층, 육 층을 주인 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자, 일 층을 보면 여기가 주출입구가 있고요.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삼 개 호실. 그 다음에 이 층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백사 호, 네 개 호실. 그리고 삼 개 층까지 저희가 임대를 놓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삼백삼 호, 삼백사 호. 이렇게 삼 개 층은 임대를 놓는 겁니다. 그리고 사 층은 이제 주인 세대가 거주하게 되는 거죠. 자, 사 층을 보시면 여기 큰 거실이 있고 안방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 층, 육 층으로 올라가는 다른 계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오 층으로 올라가면 여기에 양쪽에 방 한 칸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육 층으로 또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이렇게 방 하나가 있는 아주 특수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아, 사 층부터는 주인이 사 층, 오 층, 육 층을 활용할 수 있고 일 층, 이 층, 삼 층은 세를 놓을 수 있는 그러한 구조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십사 년 전에 졌는데 그 당시에는 나름대로 깨끗한 인테리어, 세련된 건축 자재를 이용해서 건물을 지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임대 얼마를 놓을 수 있나 한번 볼까요? 자, 일 층, 이 층은 고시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 층은 삼 개 호실, 이 층은 사 개 호실, 삼 층은 삼 개 호실.
어, 매각 물건 명세서에 이렇게 나왔지만, 아, 시세를 보고 제가 좀 보수적으로 잡았는데요. 전부 월세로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사 층까지 한 삼억 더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삼억에 전세를 놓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층 좀 작은 평수는 천에 오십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 층, 삼 층은 천에 육십을 받고 사 층은 삼억에 전세를 놓는다는 전제하에, 어, 실제 보증금은 사억 천, 어, 월세 수익은 육백삼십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제 수익률 계산을 해보니까 아, 십육억 오천이 최초 감정가인데 나는 낙찰을 십일억에 받는다. 그리고 평당 가격을 삼천백으로 쳤습니다. 실제로는 요거보다 좀 더 땅값이 나갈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삼천백으로 계산을 해봤고요. 토지는 사십 점 팔사 평, 건물 면적은 백칠 평. 이렇게 해서 제가 십일억으로 낙찰받고 쭉 들어가는 비용을 이렇게 계산을 해봤더니 십이억 오천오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토지 가격은 지금 보면 평당 삼천백을 잡아서 토지 가격이 약 십이억 육천 돈이 나왔고요. 건물 가격은 제가 대략, 어, 건축비를 육백만 원 잡고 아, 사십오 년에 삼십 년으로 저감한 가격으로 해서 사억 삼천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쭉 합쳐보면 아, 이 가격은 어, 십육억 구천, 약 십칠억이 나오는데 여러분도 한번 계산을 해 보십시오. 이 금액이 이 물건의 적정한 가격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실제 저희가 매입해서 쭉 들어간 비용을 십이억 오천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하면은 한 사억 사천을 싸게 사는구나 이런 계산이 나오고요. 실제 전체 내 돈을 가지고 십일억을 갖고 낙찰을 받고 십이억 오천오백이 들었는데 보증금 사천백을 빼고 나니까 팔억 사천오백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실제 월세가 연세로 보면 칠천오백육십만 원이 됐는데 아, 수익률로 보면 팔 점 구사 퍼센트가 나왔죠. 이건 제가 보수적으로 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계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사 층에 주인이 거주하고 일 층, 이 층, 삼 층을 세를 놓을 수 있는 물건을 소개시켜 보았습니다. 아, 모든 부동산이 모든 사람에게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 물건을 좋아하는 그분 한 분, 그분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 물건 모든 분들에게 구미에 땡기지는 않겠지만 이런 물건도 좋아하실 한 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물건 엘리베이터 없지만 이런 물건 나의 구미에는 맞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잘 낙찰 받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이런 물건 계속 발굴할 수 있게 저한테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열심히 노력해서 또 새로운 물건, 좋은 물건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물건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